구로구 개봉동 일대에 있던 KBS송신소 부지에 복합문화타운이 건립됩니다. 도서관동과 교육연구동으로 구성되는 이곳에는 복지, 문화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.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지난 27일 KBS송신소 부지였던 개봉동 일원에 복합문화타운 착공식이 개최됐습니다. 착공식에는 문헌일 구청장을 비롯한 지역주민, 국회의원 등 많은 인원이 참석했는데요.
복합문화타운이 2025년 상반기 완공되면 아동, 청소년, 가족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고 주민의 삶 역시 풍요로워질 것으로 생각합니다.
복합문화타운은 다양한 학습 기회 및 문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서울 서남권의 문화·교육 중심지 역할을 수행할 계획인데요. 2025년 상반기 개관을 목표로 하며 도서관동, 교육연구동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구로구는 앞으로도 교육, 문화 등 생활 인프라를 확충해 구민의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만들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